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 광주광역시 광산구 진곡산단로. 이른 아침 하늘을 뒤덮은 거대한 검은 연기에 시민들이 깜짝 놀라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화재는 국내 대표 타이어 제조사 중 하나인 금호타이어 광주 공장에서 발생했습니다. 불은 오전 칠 시 십일 분경 공장 내부의 정련 공정구역에서 시작됐습니다. 이곳은 타이어의 원료인 생고무와 합성고무를 배합하는 작업이 이루어지는 핵심 구간입니다. 당시 현장에는 약 이십 톤가량의 생고무와 다량의 가황제, 탄소, 오일류 등이 쌓여 있었고 불은 순식간에 공장 전체로 확산됐습니다. 공장은 샌드위치 패널 구조로 되어 있어 열전도가 빨랐고 독성 연기와 함께 대형 화재로 번졌습니다. 검은 연기는 광주 북구와 전남 나주, 담양까지 퍼졌으며 시민 신고가 빗발쳤습니다. 타이어가 타면서 발생한 유독가스는 인근 대기질을 급격히 악화시켰고 광주시는 실시간 재난 문자를 통해 주민 외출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오전 칠 시 오십구 분 대응 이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이는 한 지역 전체의 소방 인력을 총동원하는 단계로 상황의 심각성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총 백사십구 대의 장비와 사백오십이 명의 인력, 소방 헬기 십일 대, 고성능 화학차 십오 대가 투입되어 진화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공장 구조상 내부 접근이 어려워 진압 작업은 오후 늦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번 화재로 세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공장 직원 한 명은 다리에 중상을 입고 건물에 고립됐다가 구조됐고 소방관 두 명도 얼굴과 머리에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인명피해는 크지 않았지만 공장 가동이 전면 중단되면서 경제적 피해는 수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근 주민들의 대피도 이어졌습니다. 광주시는 광주여자대학교 체육관에 사백 세대가 수용 가능한 긴급 대피소를 마련했고 의약품과 생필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불안에 휩싸인 주민들은 이런 대규모 공장이 도심 안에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현재까지 화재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소방당국은 정련기계 과열 또는 전기적 요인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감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무 화재는 초기 진화가 늦어질 경우 연소 지속 시간이 길고 이 차 폭발 위험도 높기 때문에 추가 안전조치가 요구됩니다. 이번 화재는 단순한 산업 현장의 사고를 넘어 도심 속 대형 공장의 안전관리 그리고 도시 설계 구조의 문제점을 다시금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고위험 제조시설이 인근 생활권과 지나치게 근접한 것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경제적 손실, 환경적 피해, 주민 불안. 이 모든 상황을 막기 위해 앞으로 어떤 대책이 필요할지 정부와 지자체의 근본적인 대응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